우리가 볼 때 시장이 가장 빠르게 올라올 때, 그러니까 상승이 클 때는 하락폭이 계속해서 증가할 때보다 더 떨어질 것 같은데 덜 떨어질 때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turnaround가 되진 않았지만 최악의 상황을 기대했는데 어, 그거보다는 호전된 거예요.
음.
어, 그럼 뭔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거든요.
어. 음.
어, 일단 세제 혜택 관련해서 이런 거였잖아요.
어. 네.
에이엠피씨라는 게 우리 미국 내에서 생산한 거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주겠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원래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보조금을 주기로 했었습니다.
음.
세액공제를 시켜주기로 했었는데 첨단 세액공제라 그러잖아요.
음. 음.
예, 요거를 이천이십팔 년까지 단축시킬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어. 트럼프가.
네네. 근데 다행히도 이천삼십일 년까지로 일 년만 줄이는 걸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었다.
네.
여기가 보면은 트럼프 우선 지역인데 여기에 대해 이차전지나 주요 이차전지 value chain이 들어가는 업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일 년만 단축된 걸로 했고, 우려와 달리 생산세액 공제 폐지는 일단 제외됐죠.
음.
어, 단기적으로는 한숨 좀 돌렸다라고 얘기를 하셨겠지만 근본적으로 이제 경쟁력을 갖춰야 되는 거여야 되잖아요.
음. 그치.
예.
예.